안녕하세요. 홈트리오 이동혁 건축가입니다. 월간 홈트리오 유월호 두 번째 모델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. 오십팔 평 힐링라이프를 그리다, 일본식 스타일이라 불러요. 젠 스타일의 형태를 가지고 태어난 주택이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간략히 이제 개요만 좀 설명을 하고 갈게요. 경량 목구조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외관만 보고 철콘크리트 주택이다, 알씨 주택이다 하시는데 목조주택도 이 형태는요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. 다만 옥상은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지붕 무조건 덮어야 돼요. 누수에 대한 위험 때문에. 총 건축 면적은 백구십일 점 사사 제곱미터고요. 예상 총 건축비는 삼억 오천팔백사십만 원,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예산을 잡았습니다. 총 설계비는 팔백칠십만 원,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마찬가지로 했고요. 저희가 솔직히 건축의 부대 비용을 거의 얘기를 안 해요. 근데 여기 전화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건데, 건축의 부대 비용을 보시게 되면 대지 구입비, 가구, 기반시설, 가스, 뭐 토목공사나 조경비 등은 빠져있는 금액입니다. 이거 막 우기시는 분이 계세요. 다 포함된 금액 아니냐, 당연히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요. 이걸 포함시켜 놓는 건설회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어디 가도 다 빠져있기 때문에 빠진 거 꼭 확인하고 예산을 잡으셔야 됩니다. 네, 디자인을 저희 잡을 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의 포치와 이 층에 이제 발코니라 그러죠. 예, 지붕형 발코니를 저희가 좀 많이 좀 부각을 시켜놨어요. 박스형의 거의 형태지만은 이렇게 포치나 발코니하고 디자인, 지붕 디자인만 잘 잡아도 아, 완전히 다른 느낌의 집이 될 수 있구나, 이런 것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많은 분들이 외장재, 비싼 외장재를 써야지만 고급주택이다, 좀 유니크할 거다 생각하는데요. 외장재는 솔직히 맨 마지막 방법이에요. 디자인 매스로 먼저 전체적인 느낌을 잡고 그 다음 이제 마감재를 넣어서 더 효과를 부과시키는 거지, 박스로 디자인해놓고 그냥 마감재 붙인다 해서 그 느낌이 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외장재에 대한 욕심은 가져가지 않으셔도 괜찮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평면을 보게 되면은 평수가 좀 큰 평수에 해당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관을 들어와서 거실 주방 굉장히 넓게 이제 오픈을 시켜놨고, 이 평형대에서 가장 큰 특징적인 거는 방이 아니에요. 방은 다 똑같아요. 대부분 삼 점 오 평에서 네 평 정도의 방 크기는 다 똑같기 때문에 방에서 큰 특징적인 부분이 없어요. 다만 현관을 진입했을 때 거실과 주방을 어떤 느낌을 보여줄 거냐에 따라서 이 집의 전체적인 느낌이 완전히 바뀝니다. 식탁을 놓을 거냐 안 놓을 거냐, 뭐 다용도실을 어떻게 할 거냐, 기역자형의 뭐 싱크대를 놓을 거냐 아니면 디귿자형의 아일랜드형으로 해서 싱크대를 놓을 거냐에 따라서 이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식당 공간 그리고 거실 공간, 오픈이나 아니면 비노출 같은 것들을 꼼꼼히 생각하셔서 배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게 다예요. 현관 들어왔을 때 이 느낌이 다지, 이 층 올라왔을 때 방의 느낌, 건축주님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많이 뛰어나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공용 공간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같이 보는 공간이지, 안방존이나 위층에 이제 개인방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빗 존이에요. 그 공간에서 엄청 활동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나만, 혼자만을 위한 공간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층 같은 경우에는 계단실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가족실이라는 공간을 저희가 별도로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좁은 게 아니라 확실하게 줬어요. 확실하게 가족 공간을 놔서 어 이제 자녀들이나 뭐 친구들 놀러 오게 되면은 일 층 거실에서 같이 노는 것이 아니라 이 층 올라와서 커피나 차 한 잔도 할 수 있고 티비도 보면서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만들어 놨고, 이 가족실을 중심으로 양쪽에는 각각의 자녀들 방이 배치되어져 있고요. 앞쪽에는 발코니를 또 작게 뺀 게 아니라 넓게 뺐습니다. 예, 중명 발코니를 넓게 뺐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충분히 활동이 가능하다. 공간이나 건축에 좀 여유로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코니 넓게 하는 것도 괜찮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관리적인 측면이 있죠. 발코니에서는 이제 야외잖아요. 노출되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나중에 먼지 엄청 쌓이고요. 때 많이 낍니다. <laughs> 네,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청소가 좀 맨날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폴딩 도어나 창을 좀 달아놓으시는 것도 한 방법이다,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집의 전체적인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외장재는 기본 스타코플렉스 베이스로 저희가 진행을 했지만은 이제 세라믹 사이딩이나 활도 같은 걸 인조석 같은 걸 많이 써서 좀 조화로운 특징적인 느낌으로 좀 이렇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지붕도 이제 모임 지붕이라 그러죠. 예, 단순히 박공지붕이 끝나는 게 아니라 모임 지붕 같은 걸 좀 혼합 사용해서 아, 전체적인 느낌 봤을 때는 어? 국내에서 많이 보는 스타일이 아니라 아, 일본식 주택 느낌이 나네? 라는 느낌을 가미할 수 있게 했고, 꼭 이 일본식 주택 젠 스타일과 따라오는 것이 이제 세라믹 사이딩을 전체로 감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포인트로 넣으셔도 충분합니다. 네, 안 보이는 공간까지 이런 것들은 좀 포인트 정도로 하고 건축비를 다운시킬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창호는 아시겠지만은 전장 삼 중 시스템 창호입니다. 일반 발코니 창 요즘 저희 안 써요. 그러니까 단열적인 부분도 높게 잡아놨다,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월간 홈트리오 이번 유월호 두 번째 모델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호에서도 좀 더 알찬 정보로서 좋은 기회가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
눌러주세요.